반갑습니다. 산상수훈에 있는 이 팔복의 이야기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천국 시민은 이 팔복을 소유한 자이고 그와 같은 특성을 가지고 있는 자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뭐죠? 애통하는 자. 세 번째는 온유한 자. 네 번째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다섯 번째 긍휼히 여기는 자. 그리고요, 지난주에 마음이 청결한 자. 오늘 뭐죠? 화평케 하는 자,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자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저희가 살고 있는 세상은 계속해서 싸움이 있고요. 시간이 지나면 세상은 좋아질 것 같은데 여전히 다툼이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종교의 문제, 전쟁의 문제, 기아의 문제, 많이 복잡해져 가고 있는 세상은 참 지상 천국을 이룰 수 없는 그와 같은 상황 속에 되어진다고 하는 것을 저희가 보게 되어집니다. 요즘에 이 바이러스의 문제나 미얀마나 아프간 이와 같은 사태들을 보면서 국제사회가 이 세상을 화평케 하고 이 세상을 통제할 수 없는 구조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모든 국가가 열심히 유엔에도 참여하고요, 국제기구에 참여를 하지만은 자신의 국가와 실리와 이권이 걸리면요, 그것을 당장에 폐기하고 상관하지 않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성경에서 이 화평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헬라어에서 이 화평케 한다고 하였는데요. 화평케 하는 자, 화평케는요, 에이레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화평과 플러스된 글자가 만들다예요. 그래서 화평을 만드는 자, 화평케 하는 자라는 뜻이 되어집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저희가 잘 아는 히브리어가 있죠. 무슨 말이 있습니까? 예, 샬롬. 구약에 이 샬롬하고 인사하지 않습니까? 그죠? 당신에게 평화가 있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샬롬인데요. 이 샬롬이 구약에서 이 화평이 되어지겠습니다. 근데 이것은 단순히 전쟁이 없고 배고픔이 없고 기아가 없는 그와 같은 화평이 아닙니다. 성경이 이야기하는 이 샬롬이라고 하는 것은 좀 더 적극적인 것이에요. 세상에 전쟁이 없게 하고 기아가 없게 하고 세상을 화목되게 하는 적극적인 의미가 포함되어진 단어가 샬롬입니다. 이 세상 속에 샬롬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또는 이 가정에 샬롬이, 당신에게 샬롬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는 것은 축복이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에게 머물기를 원합니다라는 적극적인 의미의 평화인 것입니다. 또한 이것은 내면적인 평안이 가득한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화평은 인간의 내면에서 소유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자신에 대한 마음속에 어떤 거리낌이 없는, 거리낌이 되어지는 요소를 다 제거한 상태가 화평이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무엇입니까? 내 마음에 내면적인 화평이 있는 상태에서 그 화평을 나만이 아니고 내가 관계하고 있는 타인에게 그 화평을 만드는 거죠. 화평의 관계를 만드는 것, 이것이 화평케 하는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희가 사는 이 사회 가운데에서 타인에게 화평을 끼치는 자, 그것이 화평을 만드는 자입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화평을 위해서 적극 행동하는 자이고요, 평화를 만드는 자입니다. 평화는, 이 화평은 가만히 앉아 있으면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경에 이야기하는 화평은요, 이것을 위해서 이루어야 되고 무엇인가를 해야 하는 그와 같은 것을 이야기합니다. 화목제물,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화목제물이 된다고 하였을 때 이것은 단순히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과 인간 사이가 화목하게 된다는 것이 아니죠. 무엇인가가 희생되어지고 무엇인가가 대가가 지불되어지는 그것을 통하여서 얻게 되어지는 화평을 이야기합니다. 영어에서는 화평케 하는 자가 피스메이커죠. 피스메이커. 평화를 만든다는 것이죠. 가정과 사회 속에 피스메이커가 되어야 한다라고 저희가 많이 이야기합니다. 한자에서 이야기하는 이 화평이 있는데요. 한번 띄워주십시오. 예, 글자를 예쁘게 바꿨네요. 예, 화평이죠. 화평. 저기에 화자가 조금 특이한데요. 벼 화자, 쌀이죠. 쌀, 벼하고 입구자입니다. 입하고 합쳐진 단어가 화예요. 화평한다, 화해한다, 화목하다 할 때 이것이 무슨 얘기입니까? 벼와 입이 만난 거예요. 그 다음에 뒤에 평자가 있습니다. 공평하다고 하는 것이죠. 그럼 무슨 얘기가 되겠습니까? 입에 쌀이 공평하게 분배가 되어지면 뭐가 있어요? 화평이 있는 거죠. 싸우지 않는 것이죠. 내가 먹을 만도 하고 너도 먹고 공평하게 풀칠을 할 수 있으면 갈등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화평이다라고 한자에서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도 예전에 이제 어릴 적에 집에 이제 뭐 평소에 안 나오던 갈치 반찬이 나왔으면 형제가 많이 있을 때는 어떻게 합니까? 공평하게 나누어져야 되죠, 그죠? 하나씩 먹어야 되는데 한 명이 더 큰 것을 먹고 반토막을 더 먹으면 문제가 생깁니다. 화목하지 못합니다. 화평이 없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세상 속에도 화평하지 못한 세상입니다. 누군가는 배고프고요, 누군가는 더 많이 가지고 있고, 누군가는 힘이 세고 더 약한 가운데 있습니다. 이 가운데에서 갈등이 생기고 분쟁이 생기고 그것을 위해서 많은 싸움과 민주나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지만 화평을 추구한다고 하는 것은 무조건 화평을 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틀린 것을, 비진리에 대해서 거짓을, 죄와 불공정을 수용하면서 무조건 다 화목하자, 좋은 것이 좋다라고 넘어갈 수 있는 그것은 화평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많은 평화주의자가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평화를 만드는 자는 소수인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세상의 문제를 말을 하고 이야기를 많이 하지만은, 걱정은 많이 하지만은 그것에 대해서 팔을 걷어붙이고 적극 그 화평을 만드는 자가 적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화평을 만든 한 여인이 나오고 있는데요. 소개하겠습니다. 아비가일입니다. 아비가일. 다윗이 사울왕을 피하여서 도망을 다닐 때에 600명의 군사죠. 가족을 이끌고 도망을 다녔습니다. 먹을 것이 많이 부족하니까 익히 알고 있는 나발이라고 하는 친구에게 먹을 것을 좀 도와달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과거에 다윗이 그 나발의 종들과 그 가정을 위해서 도움을 준 적이 있기 때문에 지금 도와달라고 하였는데요. 하지만 나발은 그 도움의 요청을 받고 나서 화를 내며 돕지 않겠다, 쫓아보내게 되어집니다. 다윗이 그 소식을 듣고 너무 화가 나서 분노가 생긴 것이죠. 칼을 들고 저자를 치기 위해서, 멸하기 위해서 가자 하고 달려갔습니다. 그런데 이 소식이 이제 그 나발의 아내인 아비가일이 듣게 되어집니다. 종이 이제 소식을 전해온 거죠. 지금 다윗이 화가 나서 지금 군사를 이끌고 저희 집을 향해서 오고 있습니다. 그때 아비가일 이 여인이 무엇을 하느냐면요, 떡과 포도주를 준비해가지고는 급히 다윗을 향해서 쫓아나갑니다. 하면서 엎드려 절을 하면서 이와 같이 이야기합니다. 다윗이여, 당신은 기름을 부은 왕이신데 이같이 하시면 장차의 왕이 되었을 때에 흠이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당신을 세웠는데 당신의 생명은 보호하심을 받게 될 것이고 원수는 생명을 잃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지켜줄 것입니다. 라면서 이와 같이 다윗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조언을 한 것이죠. 아비가일이 그와 같은 조언을 하고 그와 같은 안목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니까 다윗이 놀란 거예요. 아니, 이런 여자가 있느냐. 그래서 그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을 하게 되어지면서 살생을 행하지 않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이 아비가일 여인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그 여인에게는 친절함과 평화가 있었고요. 착한 마음을 가지고 이것이 큰 사단이 날 수 있겠구나. 자기의 가족도 멸하지만은 다윗에게도 아픈 상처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여서 그는 이와 같이 권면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어찌 보면 현명한 책망자요, 또는 권고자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성경이 이야기하는 피스메이커입니다. 아비가일은 화평을 만들어내었습니다. 다윗의 피 흘리는 살상을 막은 여인이 되어지고 나중에 아비가일이 다윗의 아내가 되어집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세상 속에는 수많은 갈등과 분노와 분쟁이 항상 생겨나고 있습니다. 모든 인간의 관계가 매우 버거운 가운데 있습니다. 좋은 인간관계를 원하지만 항상 평행관계예요. 좋아지지도 아니하고 나빠지지도 아니하고 그것이 그와 같이 갈등 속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화평케 하는 자는 화해를 시키는 자이다 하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모든 공동체에 보면 화평을 깨는 자도 있고요, 화평을 이루는 자도 있습니다. 우리는 싸움에 휘말려서 화평을 깨는 자가 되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화평의 본이 되시는데요. 골로새서 1장 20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골로새서 1장 20절 시작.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예. 예수님이 십자가의 피로서 화평을 이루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화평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오는 것이 아니고 뭐예요? 십자가의 희생을 통해서 피 흘림을 통해서 진정한 화평이 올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예수님께서 그 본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만물, 땅에 있는 것과 하늘에 있는 모든 것이 예수님을 통하여서 화목하게 되어졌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화평케 하는 자의 위대한 모범이 예수님이 되시는데요. 십자가의 모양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십자가는 이게 상하가 수직이 있고요, 수평인 좌우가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십자가상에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서 중보자가 되시고 화평을 이루셨습니다. 상하의 관계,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화평케 하였고요. 또한 인간과 인간의 수평적인 그 관계를 어떻게 했습니까? 또한 화평케 하였습니다. 성경에 금방 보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땅에 있는 것이나 만물, 곧 땅에 있는 것과 하늘 위에 있는 것 모든 것을 다 화목하게 하셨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저주받은 이 땅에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저주하고 물고 찢는 이 세상 속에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과 원수된 인류를 하나님과 화해시켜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에베소서 2장 14절과 16절 말씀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을 하시고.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화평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그 구속의 사역은 하나님과 세상을 또 이 모든 것들 나누어진 것들을 다시 하나가 되게 하는 그와 같은 화목케 하는 역할을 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원수된 것은 십자가로 소멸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신성을 주장하지 아니하시고 인간과 같이 낮아지시고 십자가에까지 죽어 주셨습니다.
자기 자신보다는 죄를 처분하시고 하나님과 인간의 화목제물이 되어 주셨습니다. 저희도 주님의 마음을 품어야 되겠고 이제는 예수님을 본을 보고 이웃을 자기 몸과 같이 돌보는 화평을 만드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평화의 왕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갈 때에 저희들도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화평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참된 화평을 창조하시고 영속시킬 수 있는 유일한 능력은 그리스도이시고 그리스도의 은혜입니다. 이 은혜가 내 마음에 심겨지게 되어지면요, 내 마음속에 용서가 나오고 내 마음속에 포용력이 생겨지고요, 모든 자를 용서하며 안아주며 모두를 화목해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저희는 화평케 하려는 그 방법을 예수님에게서 배워야 합니다. 그 방법은 무엇입니까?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셔서 화평을 이루셨듯이 나도 화평을 힘쓰는 자가 되어지고 나 자신이 남을 위해서 화평을 위해서 죽어지면 되는 것입니다. 내 성격이 죽어지고요, 희생되어지고요, 헌신하게 되어질 때에 화평이 오게 되어집니다. 오늘 저희는 화평을 만드는 자이지만 화평을 깨는 자도 있습니다. 마귀의 아들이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마귀는요, 끼어들고 사이를 이간질시키는 자이다라는 의미입니다. 분쟁을 만드는 자, 이간질시키는 자가 마귀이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와 같은 자는 마귀의 자식이고요, 화평을 만드는 자는 뭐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죄의 속성은 나누는 속성이 있습니다. 모든 것을 나누어 버립니다. 에덴 동산에 마귀가 오게 되어지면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나누었습니다. 에덴 밖에서 아담과 하와가 살 때에 가인과 아벨 사이를 나누었습니다. 오늘 저희가 사는 이 세상 속에도 많은 나눔이 있습니다. 오늘 대한민국에도 남과 북이 나뉘고요, 좌와 우가 나누어져 있습니다. 세상은 점점 마귀를 닮아가고 있습니다. 이 분쟁은 마귀의 짓입니다. 이 상황 속에서 천국의 시민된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화평케 하는 자가 될 것인가 심각하게 고민을 해보아야 합니다. 이 화평에는 항상 평화를 중재하는 중재자가 필요합니다. 좋은 중재자는 치열하게 싸우는 그 두 사이에서 화목하게 하는 자입니다. 인간은 대부분 화평을 원하면서도 자존심이나 이기적인 마음에서 먼저 나서지 못하고 먼저 화목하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성경에서 화평을 만드는 자는 누구의 아들이다라고 칭함을 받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나누어진 것을 합치고 화목의 관계를 회복하는 자가 하나님의 아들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용서함을 입었습니까? 나는 하나님과 화평의 관계를 유지하게 되어집니다. 그와 같이 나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서 주님과 같이 중재자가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저희가 믿지 않는 자를 주님 앞에 인도하시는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피스메이커예요. 그를 하나님께 인도하여서 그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것, 전도가 곧 이것이 되어집니다. 먼저 주님의 은혜를 경험한 저희는 인간과 인간 사이에서 화평을 이룰 수 있어야 합니다. 금방 이야기했죠. 예수님께서 수직적인 관계를 화목해 하셨다고, 또 뭐예요? 수평적인 관계도 화목해 하셨다고 하면 저희들 역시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이 화목을 만들고 또한 인간과 인간 속에서 그 수직적인 수평적인 화목을 이룰 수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10절 말씀 속에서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천국이 누구 거예요? 그들의 것이다. 천국이 그들 것이다. 이 팔복 중에서 천국이 저희 것이요 하는 것이 또 어디에 나옵니까? 팔복 중에서 같은 축복의 결과가 어디에 나옵니까? 제일 처음에 축복이 마음이 가난한 자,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고 천국이 저희 것이며 했죠. 제일 마지막에서도 뭐예요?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자가 천국이 저희 것이며. 똑같은 거예요. 마음이 가난한 자, 마음이 비어있는 자, 욕심이 없는 자, 핍박을 받을 때 그 마음 아니겠습니까? 내게 욕심이 있고 내게 세상적인 것이 있고 하나님 아닌 딴 것이 있다고 하면 핍박을 거부할 거예요. 나는 핍박받을 수 없다고 할 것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것, 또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것, 이것이 동일한 결과를 가져오는 것을 저희가 보게 되어집니다. 이 팔복 중에서요, 앞에 있는 지금 7가지는 조금 좀 좋은 의미에서의 축복이잖아요. 그죠? 근데 여덟 번째는 조금 극단적인 축복입니다. 왜 극단적입니까? 박해를 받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박해를 받고 싶습니까? 안 받고 싶은 거예요. 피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박해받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니까 너무 이상한 극단적인 표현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도의 마하트마 간디가 힌두교 신자죠. 그는 기독교의 성경을 자주 읽었는데 특히 산상수훈을 읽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산상수훈은 종교 중의 종교이다. 모든 종교의 다이아몬드라고 그는 이야기하였습니다. 마하트마 간디가 팔복을 좋아해서 읽었는데요. 읽다가 제일 마지막에 이 여덟 번째, 의를 위하여서 박해받는 자, 핍박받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는 이 대목에 가서 나는 이것에 동의할 수 없다. 어찌 이럴 수가 있느냐. 핍박을, 억압을 받는, 압제받는 것이 복이라고 이야기하니까 인도에서 민주운동을 해야 되는 그의 입장에서는 이것을 용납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박해받는 것이 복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칭찬을 듣고 뭔가 보상이 되어지는 어떤 것이 있으면 그것이 복이 받는 것인데, 핍박을 받는 것, 예수님을 믿다가 핍박을 받는 것, 그것이 복이 있다고 이야기하니 이상한 것이 아닙니까? 오늘 집에서 예수를 믿는데 그저 나 혼자 교회 다니는 것을 가족이 뭐라고 하지만 않아도 나에겐 감사하겠다고 생각하는데, 오늘 성경은 핍박받는 것이 더 복이 있다고 이야기하니까 도대체 어떻게 이해해야 되겠습니까? 남편이 핍박을 하고 폭력을 행사하면 예수 믿다가 그것이 복이 있다고 이야기하니까 복받기 위해서 남편에게 맞아야 하는 것입니까? 직장생활 속에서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 속에서 예수 믿는다고 예수쟁이라고 놀림을 받을 수 있겠죠. 그와 같을 때에 그것이 나에게 복이 된다고 하니 이상하지 않습니까? 대체 왜 박해를 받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였습니까? 그 핍박은 의를 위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것입니다. 이 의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 때문이죠. 주님 때문에 받는 의, 주님 때문에 받는 핍박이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의 행위 때문이 아니고요, 나의 어떤 딴 욕심 때문이 아니고 주님 때문에 내가 핍박을 받고 박해를 받는다고 하면 그것이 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의를 위하여라고 하는 것은 의 때문이라는 것이죠. 예수님 때문에 박해를 받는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박해를 받는다, 핍박을 받는다고 하는 것은요, 헬라어에서 이 단어는 들짐승이 사냥꾼을 쫓아가는 것입니다. 또 군인이 적군을 향하여서 뒤쫓아올 때 그 쫓김을 당하는 것, 큰 짐승에게 쫓김을 당하는 그 상태, 그것이 박해이고 핍박이다라고 성경 단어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교회를 핍박하며 쫓아다니던 바울 사도에게, 사도가 아니어서 사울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핍박하는 예수이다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때 사울은 막 교회를 쫓아다니면서 박해를 했잖아요. 예수쟁이를 잡아오겠다고, 그것은 주님을 박해하는 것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와 같이 주님 때문에 받는 박해, 그것 때문에 받는다고 하면 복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초대교회 때에 로마의 원형 경기장에서 많은 짐승에게 둘러싸여서 예수 믿는 성도가 쫓김을 당하고 물림을 당하고 순교를 당하는 그 상황, 이것이 박해이고 핍박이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사용하신 단어가 이 단어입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데요, 그 의를 위하여서, 내 신앙을 위하여서 내가 핍박을 받고 눈총을 받고 그와 같이 하는 것이 복이 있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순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자의 삶은 항상 영적인 전쟁터에 살고 있는 거예요. 항상 쫓기기도 하고요, 피해 다녀야 하는 위기를 만나는 그와 같은 신앙의 삶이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국 시민은 이 땅에서 핍박을 당할 수밖에 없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틀 전 뉴스에 보니 미얀마의 한 친족의 젊은 31세 목사가 총살을 당했습니다. 정확한 내용은 알 수 없지만은 어쨌든 쿠데타와 관련해서 반대하는 입장이었겠죠. 근데 그 목사가 가지고 있던 손에 반지가 있었는데 그것을 끊어가기 위해 손을 잘라서 그 반지를 뺏어갔습니다. 주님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서, 세상의 화평을 위하여서 순교하고 희생할 수 있다고 하면 그것이 복이 있는 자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주님은 감옥에 끌려가서 고생을 하고 순교를 해야만 핍박을 받는 것은 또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속에도 핍박은 항상 있습니다. 핍박은 어떤 시대를 막론하고 있었습니다. 엘리야 시대에도 있었고 예레미야 선지자 시대에도 있었고 12사도와 바울 사도의 시대에도 핍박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제자가 세상의 영광과 부를 얻고 시련이 없는 생애를 맞게 될 것이다 라는 희망의 메시지를 주시지 않았습니다. 너희는 고난받을 것이고 핍박받을 것이다 라고, 그것이 너희에게 특권이고 그것이 너희에게 복이 되어진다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주기철 목사님께서 일제치하에서 일본의 그 간교한 유혹을 많이 당하셨습니다. 천황에게 절을 하면, 천황이 신이라고 생각하고 그에게 경배하면, 예배 전에 경배를 하면 예배할 수 있습니다. 당신들 신앙을 자유롭게 해주겠습니다라고 일본에서 정부가 그와 같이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주기철 목사님이 구속당하기 직전에 하셨던 마지막 설교의 내용입니다. 못합니다, 못합니다. 그리스도의 신부는 다른 신에게 정제를 바칠 수 없습니다. 못합니다, 못합니다. 그리스도의 신부는 일본 신사에게 절을 하지 못합니다. 나는 어렸을 때 주 안에서 성장하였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충성을 10번, 100번 맹세했습니다. 바칩니다, 바칩니다. 이 목숨 하나만이라도 주님께 바칩니다. 결국 주기철 목사님은 죽은 시신이 되어서 감옥에서 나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시대는 이와 같은 순교적인 자세, 핍박과 박해를 받을 수 있다고 하는, 그것이 내게 영광이 되어진다고 하는 그와 같은 신앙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마태복음 5장 10절과 12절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주님이 말씀하시는 핍박은 예수님 때문에 모욕을 당하고 예수님 때문에 잡히고 예수님 때문에 손해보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이 핍박은 저희 가정에서도 있을 수 있습니다. 평화와 자유가 보장되어지는 민주사회 속에서도 있을 수 있고요. 직장에서도 있을 수 있고 북한과 혁요 땅에서도 있을 수 있는 핍박입니다. 오늘 코로나의 상황을 인하여서 교회가 알지 못하게 이런 핍박 속에 노출되고 있습니다. 확진자가 생기면 벌떼같이 달려들고 욕을 하고 비난을 하는 시대 속에 살고 있습니다. 설령 그것이 교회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고 하여도 기독교인이 확진이 되어지면 교회에서 된 것은 아니냐라면서 함께 욕을 하고 있는 시대 속에 살고 있습니다. 교회가 욕을 먹는 것은 안 될 것이지만은, 하지만 저희가 만약에 그것 때문에 애매하게 이유 없이 욕을 먹는다고 하면 저희는 속상해하지 않아야 합니다. 오늘 성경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크다고 말씀하였습니다. 어찌하였든 예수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그 이유 때문에 욕을 먹고 내가 악한 말을 듣는다고 하면 너무 마음 아파하지 마시고 내 천국의 상급이 쌓여가는구나라고 생각하면 될 것입니다. 세상의 미움과 핍박을 받는 하나님의 아들, 천국의 시민은 광야 같은 세상의 학교 속에서 교육을 받는 훈련생입니다. 오늘 이 세상의 과정은 좁은 길, 또 고난의 도가니 속을 지나가면서 정결하게 되어지는 과정입니다. 예수의 뒤를 쫓는 동안 저희는 쓰디쓴 투쟁을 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저희는 극기해야 되고요, 감내해야 되고요, 처절한 실망을 맛보기도 할 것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포기한 것이, 희생한 것이 있다고 하면 기뻐하십시오. 예수님 때문에 원수를 용서하였다고 하면 기뻐하십시오. 세상과는 비교할 수 없는 천국의 상급이 있음을 인하여서 기뻐하십시오. 핍박받는 자의 복이 무엇입니까? 천국이 저희의 것이미요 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오늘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하였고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날마다 주님 앞에서 빈 마음, 주님 앞에서 항상 순전한 마음을 가지고 모든 상황들 속에서 내게 주어진 상황들 속에서 주님을 의지하는 복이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화평과 샬롬이 우리에게 임하고 세상을 화평케 하는 복이 있어야 합니다. 그때에 세상에서 저희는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을 받게 되어집니다. 주님을 위해 포기하고 희생하여 박해를 받을지라도 기뻐하며 천국을 소유하게 되어지는 축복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